네, 먼저 이해준 감독님부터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백두산을 연출한 이해준입니다. 저희 사람이 많아서요. 말씀을 좀 짧게 드리겠습니다. 영화 꿈결이 있다면 넓은 마음으로 감싸 주시고요. 영화 끝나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백두산을 연출한 김병서입니다. 이렇게 큰 관에 오니까 더 떨리는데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여기 계신 또 최고의 배우분들과 최고의 스태프들이 뭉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작품 만들려고 노력했고요. 아무쪼록 좋은 즐거운 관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식구들이 많이 나와요, 여기. 마동석 씨가 사실 아쉽게도 이 자리에 함께 못했어요. 영국에서 지금 촬영 때문에 못 왔는데, 시동이라는 영화와 또 저희 영화가 이렇게 한꺼번에 개봉을 하게 됐어요. 근데 문자가 왔는데 시동보다 이 영화에서 훨씬 더 자기가 열연을 했다고. 재미도 없는데 긴 농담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 영화가 가진 큰 스케일감을 여러분들이 한껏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즐거운 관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연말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백두산은 스케일이 큰 영화인 만큼 또한 감동과 재미와 모든 것이 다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한 몇 시간 전에 영화를 봤거든요. 여러분도 저희가 느끼신 것만큼 충분히 그런 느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지 씨.
안녕하세요. 수지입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관람하시고 좋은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행복한 연말 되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백두산에서 태식 역을 맡은 이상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예, 주위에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요. 예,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중사 역할을 맡은 옥자연이라고 합니다.